안녕하세요. 도시공학부 이 학년 이일 학번 황정현입니다. 저의 도시는 빛나는 휴식과 소통을 담은 도시입니다. 목차를 보시면 첫째로 익산시 분석전도, 둘째로 대상지 소개, 셋째로 대상지 현황 분석, 다음으로 팀 사이트 자료와 개인 사이트 선정이 있으며 대상지 문제점과 잠재력을 알고 컨셉을 설정한 후 사례와 함께 기본 구상도에 대해 말하고 끝으로 디자인 프로세스와 마스터 플랜, 세부 설계에 대해 설명할 예정입니다. 익산시 분석전도에서 자연환경 분석도입니다. 익산시 분석전도에서 인문환경 분석도입니다. 현황 분석도로 앞서 보인 두 자연환경 분석도와 인문환경 분석도를 합친 것입니다. 대상지 소개입니다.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신동 일부이며 면적은 소수점을 제외하고 약 십칠만 팔백오십팔 제곱미터입니다. 대상지 성격입니다. 대상지 내의 공공건물은 경찰서, 우체국, 은행, 신동 행복복지센터, 희망나눔 지역 아동센터가 있으며 교육시설은 어린이집을 포함한 초, 중, 고, 대학교 각각 한 개씩 존재합니다. 자연환경 및 공원은 총 여섯 개로 이와 같은 사실은 현재 분석도에 있는 부분만 나타낸 정보입니다. 대상지 현황 분석입니다. 건축물 용도와 건축물 층수를 알 수 있는 도면입니다. 녹지와 도로를 알 수 있는 도로면으로 도로의 경우 보차 공존도로와 보차 혼용도로가 보일 수 있습니다. 팀 사이트 자료입니다. 건물의 밀집도를 알 수 있는 눌림맵과 용도지역 도면이 있습니다. 개인 사이트 설정입니다. 저의 사이트는 신동 일부 중 이와 같은 지점을 설정했으며 면적은 소수점을 제외하고 사만 이천칠백칠십이 제곱미터입니다. 개인 사이트 분석을 보시면 반시계 방향으로 주황색으로 화살표가 돌아가는 것처럼 사진 순서 역시 이 거리를 찍은 것입니다. 개인 사이트 문제점입니다. 주거지 근방 미관상 부적절한 환경, 공간 정비가 필요합니다. 도시 녹지 기능이 미흡하고 자연조성 및 관리가 미흡합니다. 오픈 스페이스 부족으로 주민들 소통할 공간이 부족합니다. 잠재력입니다. 공간 정비 후 개선 시 효율적 녹지 공간이 확보가 가능해지며 이동 산책로를 만들 시 원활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. 상권들 사이 녹지시설 및 문화시설로 주변 상권들까지 경제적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컨셉입니다. 녹지 중간에 산책로를 설치하여 산책로를 통한 이동 가능한 공간을 제공해줍니다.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소공원을 설치하여 소통 가능한 장소, 광장을 설치할 수 있을 경우 커뮤니티가 가능해집니다. 공연장을 통한 소통 공간을 확보하고 문화생활 공유가 가능해집니다. 공포감을 조성하는 현 미관에서 아름답고 심리적 안정을 주는 미관으로 변경이 가능해집니다.
컨셉 사례입니다. 무안 불무공원이 있는데요. 도시생활권 기반 공원으로 생활공원인 근린공원입니다. 이전 연못의 수질오염과 악취 발생 이후 물놀이장으로 탈바꿈한 놀이공원입니다. 도시 내 버려진 공간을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되고 조성된 공원은 연령 제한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합니다. 밤의 야경시설로서 늦은 밤에도 시설을 즐기는 데 편안함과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세종호수 야외공연장입니다. 문화시설로 다채롭고 웅장한 공간이자 공연, 버스킹 등을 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. 조성된 공연장은 연령 제한 없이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며 공연, 버스킹 통하여 문화, 여가, 취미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서로 모여 이야기를 하고 소통 가능한 장소로서 역할을 합니다. 기본 구상도입니다. 주거의 경우 현재 노년층이 다수 거주하고 대학생이 다수 거주합니다. 주변으로 원룸 및 주택이 대부분 자리해 있습니다. 이후 주변에 사는 사람들에게 쉴 수 있는 공간, 오픈 스페이스 공간이 제공이 가능해집니다. 상업입니다. 대학 내에 상업적 판매는 가게가 다수에 있습니다. 내부에 자리에 존재해 있으며 실질적으로 기다리며 쉴 수 있는 공간은 부족합니다. 이후 사람들이 기다리는 장소 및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가능한 공간 제공 및 사람들이 몰릴 시 상업적 수익이 증가할 수 있는 전망이 보입니다. 녹지입니다. 기존 녹지 지역을 통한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공해나 재해가 방지되어 있고 도시 경관적으로 미관이 하락해 있습니다. 이후 기존 녹지를 보존하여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미관은 아름답게 개조 및 산책로를 통한 이동 경로가 확보해집니다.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. 기존 대상지에 블럭을 재배치하고 도로와 보행 재설치, 재설정하였습니다. 녹지와 용도를 재설정하였습니다. 마스터 플랜입니다. 일 번 사이트의 경우 상업시설 사이의 광장을 형성하였고 이 번 사이트의 경우 야외 공연장 및 분수, 어린이 공원으로 녹지를 확보하였습니다. 삼 번 사이트는 근린공원으로 녹지를 확보하였습니다. 세부 설계입니다. 가운데 광장의 예시를 사진으로 사례를 들었습니다. 공연장입니다. 공연장 역시 사진으로 세부 설계의 사례를 들었습니다. 어린이공원과 근린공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윗 상단은 보행자들만 이동이 가능할 수 있도록 왼쪽으로 사진 설계를 하였고 아래 하단은 산책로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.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